교과서적인 얘기 말고 조금 더 문제들을 쉽게 푸는 것들과 고난이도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어서 요거를 제가 네 편으로 만들어서 일단은 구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제목을 적었어요. 보건이가. 보건이가 정했어요. 이 차 곡선과
아, 이것도 써요?
어, 이 차 곡선과 아이들? 아니, 그거 좀 아니고요. 이 차 곡선과 수직 접선. 뭐라고? 이 차 곡선과 수직 접선이라고 적으세요. 이 차 곡선과 수직인 접선. 수직인 접선이라고 해라. 어, 수직인 접선. 제목은 이 차 곡선과 수직인 접선. 갑시다. 자, 합시다. 첫 번째. 증명을 하나씩 하나씩 할 테니까는 얘는요, 외울, 외우세요. 얘는 외우세요. 얘는 외우세요. 외우면 좋아요. 자, 첫 번째. 자, 봐라. 포물선이 있어. 포물선. 맞죠? 중심이 뭐 F고요. 음, 알았어. P, 영이고요. 그 다음에 준선이요. X는 마이너스 P라는 준선이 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에 어, 한 점과 준선 사이의 거리가 점들의 자체가 같은 점들의 자체를 우리가 포물선이라고 하죠. 그랬을 때 얘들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첫 번째, 이렇게도 생각할 줄 알아야 되고 요렇게도 생각할 줄 알아야 돼. 첫 번째 이렇게가 뭐냐면 우리가 준선 위의 한 점에서요 얘들아 이 포물선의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어요? 아이고, 이 포물선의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 그을 수 있지. 그러면 그 접선은 반드시 수직으로 만나요. 알려드릴 거예요 왜 그런지. 알았어?
네, 다시 다시.
준선 위의 한 점으로부터 점에서 포물선에다 대고 접선을 긋잖아. 그럼 접선이 두 개 생겨 안 생겨 도영아? 그럼 그 두 개의 접선끼리는 무조건 서로 어떻게 만난다고? 수직으로 만난다고. 한 개 더 표시해. 그러니까 이 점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준선 위의 점에서 우리가 뭘 그었다고? 어, 접선을 갖다가 두 개를 긋잖아요. 접선을. 좀 포물선이 이상한 거죠. 음. 접선을 두 개를 그으시면은요, 실제로 우리가 준선에서 그은 두 개의 접선은 무조건 수직으로 만나요. 근데요, 얘를 거꾸로도 기억하셔야 돼요. 얘들아, 포물선이 있잖아. 맞아? 포물선에 어떤 두 개의 접선이 있는데 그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그러면 그때 두 접선의 교점은 준선 위에 있어야 돼요. 당연한 거죠. 거꾸로 가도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포물선의 준선, 포물선이 있잖아. 준선에서 접선을 두 개 그으면 그 두 개의 준, 접선들은 수직이 된다. 반대로 포물선이 있는데 우리가 포물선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면 그 포물선 밖에 한 점은 준선 위의 점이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얘를 증명하는 거는요. 자, 봅시다.
자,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우리가요. 얘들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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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얘기를 하자. 요직선의 기울기를 엠 원이라 그러고요. 요직선의 기울기를 엠 투라고 한다면 얘들아, 엠 원과 엠 투를 곱하면 얼마가 돼야 돼? 둘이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죠. 근데 우리가 준선을 줬다는 거는, 우리가 준선을 하는 거는 이걸 얘기하는 거지. 기울기가 엠 원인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하면 돼? y는 엠 원 엑스 플러스 엠 원분의 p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뭐가요?
병신 새끼들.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 안 되는 새끼는 이거, 이거 지금 못 외우고 있으면 난리 난다 또. 접선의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또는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엠엑스 플러스 m분의 p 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죠? 이거 안 외운 친구 없죠? 됐죠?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가 엠 원이면 y는 엠 원 엑스 플러스 엠 원분의 p가 돼요 안 돼요? 되죠? 이해 가요? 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기울기가 엠 투인 녀석, 기울기가 엠 투인 녀석의 직선의 방정식은요, 우리가 y는 엠 투 엑스, 이건 지울게요. 창피하니까. 이건 좀 창피한 거예요. 굉장히. 어우, 어, 창피해. 자, 플러스 엠 투분의 p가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여기까지 됐나요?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보자는 얘기야. 어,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음, 얘하고 얘하고요. 이 직선하고 이 직선하고요. 교점의 x좌표를 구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얘랑요. 얘랑요. 잘 들어봐. 이런 조건 하에서 요 접선의 방정식하고 요 접선의 방정식을 연립을 해보잔 말이야. 다시 이해가? 요 조건 하에서 요 접선의 방정식과 요 접선의 방정식을 연립을 해보잔 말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두 개를 서로 같다고 놓겠지. 그럼 같다고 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엠 원 엑스 플러스 엠 원분의 p는 엠 투 엑스 플러스 엠 투분의 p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내가 얘를 일로 보낼게. 그럼 엠 원 마이너스 엠 투 엑스는 맞아? 엠 투분의 p 마이너스 엠 원분의 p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이 친구가 어떻게 되니? 통분하면은 엠 원 곱하기 엠 투에 맞아? p로 묶어서 엠 원 마이너스 엠 투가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면은 엠 원 마이너스 엠 투 엑스는 이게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 얘가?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 맞지? 그럼 얘들아 얘하고 얘하고 약분 돼? 안 돼?
네.
그럼 x는 뭐야 얘들아? 짜잔, x는 뭐야? 엠 원, 엠 투분의 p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근데 두 개가 서로 연립을 했는데 수직이면 이 둘의 기울기의 곱은 얼마가 된다고?
마이너스 일,
그럼 x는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어, 그럼 x좌표는 무조건 준선 위에 있어 없어?
있어요.
응, 끝. 됐어요? 증명됐어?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명호 다시? 이런 전제 조건 하에서 기울기가 엠 원인 녀석하고 엠 투인 직선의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엠 원인 접선의 방정식과 기울기가 엠 투인 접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그 둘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 연립을 해서 x값을 구했어. 근데 그때 그 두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서로 수직이라면 그때 x의 좌표는 무조건 마이너스 p라는 준선 위를 흐르고 있을 것이다 이거죠. 첫 번째. 알았어요? 나중에 이런 거 여러분들 써먹을 때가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일단은 써먹을 문제를 좀 찾아갖고 올게요. 첫 번째 뭐라고 얘들아? 포물선이 있어. 준선 위의 한 점에서 접선 두 개를 그으면 그 두 개의 접선은 서로 어떻게 만난다? 수직으로 만난다. 됐어요? 포물선이 있어 얘들아. 포물선이 있어. 포물선 밖에 한 점에서 접선 두 개를 그었더니 서로 수직이야. 그럼 그 점은 어디 위에 있다고? 준선 위에 있다고. 알았어요? 오케이? 첫 번째 거 설명. 그 네 교재에 나와 있던 거야 그게. 됐어요? 이거 이 내용 증명한 거야. 됐냐? 두 번째로 갑시다. 아, 두 번째. 포물선 말고 이번에는 누구 할 거냐면은 타원 할 거예요.
포물선이 더 있지 않아요?
어? 뭐가?
아,
아, 뒤집어도 똑같아 그거는. 이 포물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 접선 두 개 그으면 준선에서 만난다고. 됐어요. 이게 둘이 수직이면. 됐어요. 어, 어.
아니 이런 거 말고 막 또 다른 거 막 야매.
어? 아, 아니, 일단 이거 먼저. 지금 우리는 이 차 곡선과 수직인 접선 먼저 해야지. 지금 포물선만 이렇게 할 건 아니야. 얘, 얘 쫙, 얘 쫙 이렇게 갈 거야. 알았죠? 자, 두 번째 갑시다. 수직 접선 할 거예요. 계속. 두 번째. 뭐 할 거냐면 타원 할 거예요. 타원. 타원 잘 들어보세요. 자, 타원이 하나가 있는데, 타원이 하나가 있는데 이걸 구할 거야, 지금부터. 타원을 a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는 타원이 하나가 있어. 그쵸? 뭐 얘를 그냥 뚱땡이 타원이라고 얘기를 할게. 그래서 뚱땡이 타원이 하나가 있는 거야. 아, 왜 이래? 그래서 아유씨. 자, 뚱땡이 타원이 하나가 있는데 <laughs> 우리가 타원 밖에 한 점에서 여기에 접선을 긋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접선을 그었어요. 아이고, 접선을 그었을 때 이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점 P에 잘 들어. 자취를 우리가 구할 거야. 알았어? 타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두 개의 접선이 어떻게 된다면? 수직이 된다면, 수직이 그렇게 되게 만들어주는 점들을 모아놓으면 이 점들은 어떠한 도형을 이루고 있을까? 알았어? 다시 한번? 괜찮아? 어, 요걸 구할 거야. 요거 이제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자 봅시다. 얘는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 기울기를요 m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맞아요. 접선의 방정식이 뭐가 나오는 거야 얘들아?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은 뭐가 나와? 기울기가 m인, 여기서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야 돼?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제곱? 암 걸린다고. 암제곱. 암 걸리면 어떻게 된다고? B하고 죽는다고. B제곱. 두 개의 합. 알았어? 외워야 되는 거죠. 맞아요. 이 공식이 외우려면 암 걸린다. 기울기가 m이면 y는 엠엑스 뿔마 루트. 암이 몇 번 걸려? 너무 힘들어. 두 번 걸려. 그러니까 삐삐하고 두 번 죽어. 근데 타원은 뭐야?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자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라고. 맞아? 이게 뭐야? 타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제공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지요? 그럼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어쨌든 간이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또 무슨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냐면은 요게 접선이 두 개가 나온 접선의 기울기가 하나 주어지면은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면 요걸 이제 엠 원이라는 기울기를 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위를 그러니까 뭐라고 봐야 되냐? 어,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 어, 이러한 점 P의 자취를 보군이는 large x, large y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 알았어? 요런 점 P가. 맞아? 그러면 이 점 P는 여기 위를 지나 안 지나? 지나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y에다가 large y를 집어넣고 x에다가 large x를 집어넣으면은 요지랄이 되는 건데 맞지? 맞죠? 맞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정리하면 y 마이너스 large 엠엑스는 뿔마 루트 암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건데 맞아? 얘가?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엠 엑스와이 더하기 m제곱 맞아? x제곱은 a제곱 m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건데 맞아요? 네. 얘가 이런 x, y라는 점이 있어 기울기를 m이라고 놓고 구했는데 맞냐? 이거 잘 들어. 여기를 이해해야 돼. 근데 문제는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가 몇 개 나올 수 있어? 두 개 나올 수 있지. 그러니까 여기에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본다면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본다면 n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 두 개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그럼 이걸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봤을 때 두 근의 곱이 얼마가 나와야 돼, 얘들아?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얘를 뭘로 정리해? m으로 정리하자. 그럼 봐라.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가로 닫고 m제곱에 m이라는 친구는 여기 m제곱 m제곱 됐고요. 여기 있는 친구는 뭐가 되는 거야? 음, 어, 어, 없나? m의 값이 이거밖에 안 나오니 제곱을 하면?
됐죠? 됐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m에다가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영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요렇게 되는 거고 나머지가 다 상수지? 그럼 두 근의 곱은 뭐가 돼야 돼 도영아? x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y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얘가? 그러면 뭐가 돼? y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제곱이 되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점 P의 자취는요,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요. 반지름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인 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이거 포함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긴. 아이씨. 뭐 이렇게 생긴 원이 되는 거라고요. 알았어요. 그럼 이러한 원에서 이 포물선에다가 접선을 두 개 그으면 두 접선은 항상 서로 어떻게 만나는 거야? 수직으로 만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외워. 알았어? 우리가 포물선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그 접선들이 수직인 그런 점들을 존나리 모아놓으면 중심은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은 뭐가 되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더해서 루트 씌운 걸 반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에서는 우리가 그런 점에서 포물선의 접선을 두 개 그으면 두 개의 접선은 서로 어떻게 만난다고? 수직으로 만난다고. 모르겠지, 예빈이 너. 알겠어? 이게 그 책에 너가 물어봤던 내용이야. 됐죠? 증명하고 있잖아. 괜찮아?
<laughs> 네.
괜찮아? 뭐 불만? 불만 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불만 없는데 이렇게 표정이 불만, 아, 얼굴이 불만. 왜 그러지? 왜 표정이 원래 불만 있는 표정이 얼굴이? 이 관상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관상이 살짝 불만. 어, 알았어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 표정 이 표정. 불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선생님.
라고. 어. 아, 예리도 여기 같이 수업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문과로 가버려. 어, 걔 인상이 좀 안 좋았더라. 문과 가더니 얘가 확실히 많이 썩었어. 문과 가면 안 돼. 점점 약간 애들이 뭔가 안 좋아져, 느낌이. 홍준이 봐. 걔가 딱 문과야, 전형적인 그 관상이. 문과 관상이야. 그렇게 된다고 너 이녀가. 문과 갈 거야? <laughs>
아니 이과인 영현이가 있는데요.
그거는 좀 논외야, 걔는. 음. 걔는 어딜 가든지 영현이 인상은. 뭐 영현이 그 정도면 아니 그냥 사회생활은 할 수 있잖아. 어, 어 됐죠? <laughs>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laughs> 자, 되겠죠? 자, 세, 세 번째. 뭐 할까, 보근이가? 보근이가 뭐 하겠냐? 어, 쌍곡선. 야, 쌍곡선은 증명을 사실은 내가 안 하기는 한다. 왜냐하면은 쌍곡선 어떻게 증명하냐면 쌍곡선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m인 내가 뭐라 그랬어? 접선의 쌍곡선에서 아이고 아이고 쌍곡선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만약에 여기 어떤 한 점이 있어? 어떤 한 점이 있어? 아니, 어떤 이런 점이 있어? 이 점에서 이렇게 접선이 하나가 나오지.
그 다음에 아유, 요쯤에 해야겠다. 요쯤에 이게 뭐, 뭐 이게 접선이 나올 텐데 얘도 똑같은 원리야. 쌍곡선 밖에 한 점, 쌍곡선 또는 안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었는데 그 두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날 때의 점 P의 좌치를 구하자. 그러니까 여기 접선이 뭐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접하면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수직이려면은 뭐 접선이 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가 나오면 이게 이렇게 딱 봐도 수직인 거 맞아 안 맞아? 그러한 이러한 점들의 자치를 연결하면 도대체 뭐가 되는 거냐인데, 그럼 얘도 접선의 기울기를 하나를 m인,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져 있고 쌍곡선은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뿔마 일이지. 맞아 안 맞아? 뚱땡이 말라깽이 둘 다 포함을 하자. 그럼 어쨌든 간 얘들아, 이걸 내가 안 하는 이유가 쌍곡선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m일 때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 접선의 기울기가 n이니까 y는 mx 뿔마, 얘도 암 걸려 안 걸려? 몇 번 걸린다 그랬어? 두 번 걸린다 그랬지. 그리고 삐삐거리고 죽지 쌍곡선도. 근데 쌍곡선은 두 점으로부터 거리에 합이 일정해, 차가 일정해? 어, 그러니까 얘가 뭐가 뭘로 바뀐 거야? 빨개로 바뀐 거밖에 없어. 똑같은 방식으로 풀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따로 하지 말자고. 얘를 재활용하자고. 알았어? 맞아? 어. 영현이 같은 거 재활용할 수 있어 없어? 아, 그건 안 되나? 그러니까 먼저 재활용하자고. 알았죠? 그럼 여기는 뭐 되는 거야? 이렇게 됐겠네? 이거 증명하면 보건이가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얘기했겠네? 그 다음에 이거 정리하면 보건이가 똑같은 방식으로 이거 얘기했겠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겠네? 맞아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이렇게 됐겠네? 그럼 얘는 이렇게 됐겠네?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반지름으로 하는 녀석이 되는 거예요. 쌍곡선은. 됐어요? 이거 굳이 증명 안 해도 되겠죠? 세빈아. 또 해줘 이거 다시? 아니지? 똑같은 원리에 의해서 그럼 얘는 뭐야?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반지름의, 제, 반지름의 제곱으로 하는 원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 원 위의 점에서 쌍곡선의 접선을 그으면 뭐가 되는 거야? 무조건 다 수직이 되는 거야. 알았어요? 어, 여기까지가 어, 이 차 곡선에 대한 여러분들의 팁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은 어, 쓸 일이 좀 많아요. 어, 이, 이, 이것들은. 그래서 아예 어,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거 정리를 다시 해놓으시면은 우리가 포물선부터 다시 정리를 하시자. 자, 포물선은 뭐냐 얘들아? 포물선은 어디에서 그으면 두 접선이 수직이야? 준선 위의 점에서 그으면. 알았어? 준선 위의 점에서 그은, 참 이걸 말로 좀 간단하게 하면 좀 좋은데, 그치? 준선 위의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은 뭐가 된다 얘들아? 항상 수직이 된다. 반대로 포물선에서 그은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면 그 포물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면 그 밖에 한 점은 어디 위에 있는 점이다? 준선 위에 있는 점이다. 됐죠? 어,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가 뭐가 되는 거냐면은 뭐였어? 우리가 쌍, 타원 위에, 맞아? 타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이 수직인 점 P의 자취는 중심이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콤마 영이 되는 거고 반지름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씌운 게 반지름이 되는 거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쌍곡선은 어떻게 되는 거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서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의 제곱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면 그 원 위의 점에서 쌍곡선에다가 우리가 접선 두 개 그으면 그 접선은 서로 무조건 어떻게 된다? 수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수직 조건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접선 두 개가 수직이래요. 어떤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쌍곡선일 땐 준선 위의 점, 포물선 타원일 때하고 아니 쌍곡선이래. 포물선일 땐 준선 위의 점, 타원과 쌍곡선일 때는 요 자취 위에 있는 점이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은 훨씬 더 매끄럽게 문제가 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런 팁들이 아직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밖에 못했어. 다 해야 돼 사실은. 어. 그래서 이걸 언젠가는 이제 조금 조금씩 해줘야겠다 싶은데 제가 일단 안 해줬던 이유는 내가 까먹었어. <laughs> 뻥이고 어, 해줄게요. 어, 해드릴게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소위 말하는 이제 좀 풀다, 좀 더 풀다 보면은 요게 바로 이제 조금 더 꿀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 꿀팁 자체가 씨발 꿀이 아니죠? 존나 복잡하죠? 음, 그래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은 꿀팁 이야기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기회가 되면은 이 탄하고 삼 탄까지 기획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요게 일 탄이고요. 그 다음에 이 탄은 또 한, 한 시간 반 정도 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다음에는 뭐냐면은 뭐 예고편 뭐 이런 게 있어. 포물선이 있잖아요, 얘들아. 초점을 전하는 직선에 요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만 알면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구할 수 있어.
우와.
어, 그런 것들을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 이건 좀 길어요. 음, 음.
그런 거 알면은 문제 푸는데 진짜.
어, 이거를, 그쵸. 일단은 근데 이걸 하는 내가 이걸 왜 안, 잘 안 하냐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 좀 풀고, 풀고 이제 내가 좀 더 효과적으로 풀 수 없는 걸 찾을까가 이런 것들이고, 실제로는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문제를 좀 풀어보고 일단은 그게 더 우선순위 돼야지. 좀 뭔가 지금 걸음마 하는 게 아니라 서갖고 좀 이렇게 엉금엉금, 엉금엉금 걷는 게 아니죠. 뭔가 이렇게 삐딱삐딱하도록 걸어야지 뭘 뭐 거기다가 내가 뭐 조금 달리는 방법도 가르쳐주지. 애 기구 있는 새끼 보고 야 형이 달리는 거 가르쳐줄게 뭐 이러면 꼬맹이한테 걔가 걔가 어떻게 달려 달리게 내가 그러니까 좀, 좀 걷고 좀 걷다가 예를 들어서 좀 빨리 걷는 법 이런 거를 좀 알려주기 위해서 일단 좀 걸어야지. 막 누워갖고서 이제 배로 이렇게 밀면서 돌아다니는 애한테 막 와갖고서는 야 형이 달리는 꿀팁 가르쳐줄게 기가 막히다 막 이러면서 막 그거 하면은 걔한테 무슨 소용이야 그게. 하나도 안 와닿지. 그러니까 문제를 근데 이제 여기 몇몇 친구들은 이제 조금 더 이 차 곡선 파트 문제를 아이고 일단, 일단 방송은 끌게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일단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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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